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금요일은 대부분 해안가에서 낚시하기 좋은 흐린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곳곳에 비가 약간 내리겠고요. 제주도와 동해 바다에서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나 갯바위 낚시하실 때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오전 지수는 금요일도 대체로 보통에서 좋음을 보이는데요. 동해안은 여전히 바람과 물결이 거친 편이라 경고등이 들어오겠습니다. 오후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고요. 남해안에는 물결이 꽤 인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출조하기 수월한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물결도 잔잔하고요. 바람도 산들바람 정도로 불겠습니다. 오후에 국화도에서 바람과 물결이 좀 더 일지만 출조 불가할 정도는 아닙니다. 다만 낮부터 충북 북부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참고하시죠. 남해안은 물결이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지형적 특성으로 신지도에서는 물결이 거의 일지 않지만요. 그 외에는 0.8m 안팎으로 일면서 다소 위협적이겠습니다. 오후에도 거친 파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거제도에서 바람이 셀 때는 초속 9m까지 불면서 캐스팅하는 데 방해하겠습니다. 동해안은 남부에서 바람이 초속 10m 이상으로 불면서 낚싯대 던지기 어렵겠습니다. 후포에서 바람이 더 세게 불겠고요. 포항에서는 물결도 1m를 넘겠습니다. 오후에도 거친 해황으로 남부로는 출조 어렵겠고요. 중부에 위치한 아야진항으로는 낚시 가능하겠습니다. 안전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제주 연안은 발길 닿는 곳으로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지만요. 오전까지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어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후에도 출조하기 어렵지 않겠고요. 대체로 0.5m 내외의 물결은 어류들의 활동성을 높여줘 활발한 입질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제주도 바다에는 해무가 짙게 끼는 곳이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